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 내 몸을 소중히 하는 것이 수양의 시작. 에헤이, 다 튀다. 아하, 참네. 아이, 뭐로 이게. 인간다움, 우리는 누구인가? 팀원들의 역량을 개발시키는 것이 팀장의 목. 기술상 기는 내 얼굴에 해야지. 인간다움, 우리는 누구인가?
선생님, 제가 죄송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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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제가
아, 잘하고 있는데 소통만 좀, 소통이 안 되니까.
제가 실수를.
어, 이제 괜찮아. 이제 그걸 하면 돼요. 어, 괜찮아, 괜찮아.
감사합니다.
아, 예. 인간다움, 우리는 누구인가? 마카다안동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동시 마카다안동 담당하고 있는 허제용 주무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아, 특별히 저 인문가치포럼 시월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이루어지고 있는 어, 인문가치 포럼에 관련해서 우리 시민들을 만나 뵙고 인터뷰를 하면서 그 주제에 있는 어, 인간다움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우리는 누구인가 라는 좀 이렇게 심도 있는 질문을 우리 시민들과 함께 대화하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솔직히 인터뷰를 처음 하는 거라서 많이 긴장되고 잘 응대해 주실 줄 믿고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시죠.
아, 자, 어떤 분을 만나볼까요? 한번. 아, 야, 여기 참 부스가 참 많이 있네요. 아, 여기 아름다운 어, 우리 시민께서 보이시는데 혹시 인문가치 포럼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잘 못 들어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저랑 잠깐의 인터뷰를 통해서 어, 인문가치 포럼이 무엇인지 한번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을 나눠보고자 하는데 가능할까요?
<laughs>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오늘 첫 번째 인터뷰 대상을 만났습니다. 찾았습니다. 박수! 예, 예. 우선 우리 시민 인터뷰를 위해서 첫 번째 자기소개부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당신은 누구인가요?
아, 저는 이번 탈춤 공연 때 프리마켓 인셀덤이라는 천연 화장품을 하고 있는 장금미 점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네. <laughs>
간단하게 우리 금민님께서 생각하는 인간다움이란 무엇일까 한번, 예, 뭐 편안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네. 인간다움이요? 음, 어려운.
짐승의 반대일 수도 있고, 그죠? 여러 가지 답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버뜻하고 그냥 생각나는 거.
인간다움은 그냥 저 그냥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상대를 좀 배려해주고 이해해줄 수 있는 마음이 있는 사람이 좀 인간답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아, 아, 좋은 대답입니다. 아, 준비하신 것 같은데, 그죠? 어, 그런 것들을 이제 예를 들어서 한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인간미가 느껴지는 어, 뭐 배려나 이런 것들을 한 적이 있거나 받은 적이 있다.
저도 근데 사실 이런 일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을 많이 만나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이런 사람이 되어야겠다 조금 생각을 하고 좀 잘 안 되겠지만 그렇게 노력을 하는 것 같고요.
음,
요즘은 인스타나 이런 게 워낙 많으니까 공감 명언, 명언 이런 게 많으니까 그런 데서 조금 저도 이제 좀 배우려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어, 음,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질문입니다.
<laughs> 네.
아주 쉽죠? 마지막으로 우리 금민님께서 자기 자신을 다섯 글자로 표현한다면, 예, 예.
네. 저를요? 아, 그래요?
여기서 이제 인간미가 보일 것인지 <laughs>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꾸밈 없는 자.
꾸밈 없는 자.
<laughs> 네.
아, 하나도 안 꾸미신 거죠, 그죠? 예.
아, 그럼요. 내추럴.
아, 네, 칠월 그대로.
<laughs> 네. 음.
아, 이렇게 첫 번째 인터뷰를 이렇게 멋지게 또 당당하게 인간미 있게 인터뷰해 주신 우리 금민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인터뷰 대상을 한번 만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를 따라 가보시죠. 어, 야, 범상치 않은 심사분이 보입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어, 어디서 많이 뵌 분인데.
아, 아하, 안동의 마카다안동이라고, 예, 안동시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허제용 전문관이라고 합니다.
아하, 아하, 아, 예.
아, 요번에 인문가치 포럼에 관련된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 혹시 가능하실까요?
아, 전 됐어요. 전.
아, 아 충분히 잘하실 것 같은데.
아, 그딴 거 됐어, 됐어.
아, 아니, 아니. 제가 아주 쉬운 질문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예, 짧게, 예, 잠깐만 얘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만 쉬우고 짧게. 예, 알겠습니다. 예.
가보시죠.
네, 두 번째 인터뷰, 아, 우리 또 멋있는 우리 신사님을 만났습니다. 아, 우리 마카다안동 유튜브의 구독자님들에게 본인 소개, 예, 당신은 누구인가요?
예, 안녕하십니까. 마카다안동. 예, 저도 구독자인 어, 권연식, 대략 오십 세에 접어들었고 어, 편의점을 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연식님께서 생각하시는 간단하게 그냥 편안하게 어, 생각하는 인간다움이란 무엇일까요?
인간다움이란 많은 사람 각자의 인간다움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각자의 인간.
저는 저의 인간다움을 찾, 어, 찾고 그리고 오십 년 동안 찾아봤어요. 나의 인간다움은 어, 행동에서 나오는구나. 그래서 나, 어, 신께서 나에게 튼튼한 육체를 주셨고 나의 인간다움은 성실함에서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아, 아유, 감사합니다. 몸으로 실천해서 이제까지 오십 년 동안 어, 느껴온 것들을 봤을 때는 성실함이 있는 것이 인간다움이다.
예, 저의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죠? 예. 아, 아, 예, 저는 좋은 대답인 것 같습니다. 그거를 처음 느꼈을 때, 그러니까 어, 이 성실함을 통해서 아, 내가 인간다워지고 있구나라는 느낌을 그, 느꼈을 만한 그런 사건 같은 게 있을까요?
글쎄, 오십 년 동안 이렇게 어, 살아보면서 뭐를 찾았어요. 어, 내가 도대체 뭘 잘하지? 좀 의욕이 떨어질 때도 있고 의기소침할 때, 그럴 때마다 아, 찾아봤어요. 도대체 나는 뭘 잘하는 거야? 그런데 어, 살다 보니까 찾기더라고요. 아, 남보다 <laughs> 머리는 떨어지지만은 뛰어난 육체가 있구나.
아, 자꾸. <laughs> 아,
육체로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성실하게 사는 것밖에 없겠구나 라는 걸 그냥 살면서 그렇게.
음, 어, 오해하실 것 같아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질문밖에 없고, 예, 답변은 생각나신 대로 하신 거기 때문에, 아, 우리 영심님께서 생각하시는 어, 성실함이 인간다움이다 라는 말씀을 주셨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영심님께서, 성실한 영심님께서 생각하기에 어, 본인을 다섯 글자로 표현한다면?
오늘도 성실.
오늘 또 성실. 아, 멋진 대답이었습니다. 오늘도 그런 성실한 하루 보내시고 매일매일 성실함을 통해서 인간다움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끔 땡땡이 쳐요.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인문가치포럼 관련해서, 인문가치포럼 관련해 갖고 저기 행사하는 게 있는데, 인간다움이란 우리는 누구인가 라는 주제로 이제 인터뷰하는 게 있어서. 네, 이렇게 많은 분들과 인터뷰를 나누어 봤습니다. 인간다움이라는 것이 무엇일까? 아, 우리 시민들을 만나면서 아, 개개인의 어, 그 모습 자체가 아, 인간다움이 아닐까. 오늘 시민들이 말씀하신 인터뷰 내용에 있던 모든 것이 인간다움을 표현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
시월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인문가치 포럼에서 어, 본인들의 인간다움이 무엇인지 같이 한번 고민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삼 년 이십일 세기 인문가치 포럼에서는 인간다움, 우리는 누구인가? 이 오늘날의 인간다움에 대한 어, 질문을 던지고 많은 것을 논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많은 분들 참석해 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카다안동 구독 안 하신 분 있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